안녕하세요. 운동가이더 물리치료사 운가입니다. 오늘은 이 동적 코어 운동을 소개를 시켜드려 보도록 할까 합니다. 그래서 그 이름은 바로 데드버그. 들어보셨을 거예요. 난이도가 좀 높아요. 이 코어 운동이 이 동적 운동이 될수록 되게 난이도가 높기 때문에 너무 무리되지 않게끔, 잘못하다가 허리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저번에 알려드렸던 코어 운동 일 단계와 이 단계 운동 해주시는 거를 권장을 드리도록 하고요. 단계가 이렇게 올라갈수록 허리가 다치지 않도록 예방 운동이 될 수 있으니까 좋을 수도 있고요. 복근 운동에서도 되게 좋은 효과를 나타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앞서 코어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코어는 총 네 가지 근육들이 관여를 해주고 있죠. 네, 위에는 횡격막, 그리고 옆에 앞에와 옆에 둘레를 가지고 있는 복횡근, 그리고 이 뒤에 관장해주고 있는 다혈근과 뭇갈래근, 그리고 밑에 있는 이제 골반 저근육들, 이렇게 해서 총 네 가지가 위에, 아래, 옆에, 양옆으로 해서 쭉 이렇게 원통으로 해서 복압을 형성을 해주고 있어요. 이 몸통과 이 복압이 안정적으로 잡아져서 단단하게 잡아줘야지 내 몸이 움직일 때 안전하게 안정적으로 허리가 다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요추 안정화라고 해요. 그러면은 난이도가 있는 데드버그를 알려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먼저 이렇게 누워서 시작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처음에 이렇게 누웠을 때 턱을 약간 당겨주시면서 뒤통수가 머리가 위로 올라가지게 만들어주시고, 이 골반도 후방경사, 예전에 제가 설명드렸었던 전방경사, 후방경사 앉아서 하는 방법에 대해서와 예전에도 설명을 드렸었지만, 이 약간 골반을 후방경사 함으로써 이, 이 허리에 있는 바닥을 다 이렇게 눌러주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뜨시면, 이렇게 뜨시면 안 되고요. 허리가 이렇게 뜨시면 안 되고, 이렇게 후방경사를 하면서 허리와 바닥이 다 닿게끔 눌러주셔야 됩니다. 밑에 있는 바닥이 다 눌러주실 수 있도록 해주시고, 이 상태에서 하복근에 힘이 들어가지게, 그렇죠? 하복근에 힘이 들어가지면서 무릎을 구십 도까지, 다리를 구부려서 구십 도까지 이렇게 고관절을 구부려서 무릎과 이 골반이 직각이 되게 만들어주시고, 팔은 앞으로 뻗쳐주세요. 그래서 팔의 넓이는 어깨 넓이 정도 편하게 뻗어주시면 되시고, 이게 시작 자세입니다. 만약 이 자세도 이제 바닥을 누르는 게 쉽지가 않아서 이렇게 허리가 뜨이시는 분들은 난이도를 낮춰주세요. 그래서 코어 운동 일 단계와 이 단계 난이도를 좀 더 낮춰서 그 다음에 코어를 잘 잡아서 다리를 올리는데 익숙해지실 때까지 연습을 해보신 다음에 데드버그를 하시는 거를 권장드립니다. 허리가 다치시면 안 되시니까요. 그리고 이렇게 어깨 너비 이렇게 올린 상태에서 팔을 크로스되게 아랫다리 한쪽은 내려주시고, 그리고 반대쪽은 올려주시는 거예요.
네, 좋아요. 그리고 천천히 돌아주시고요. 이때 허리가 뜨이면 안 됩니다. 그래서 다시 이번엔 왼다리가 천천히 내려가면서 오른다리, 오른팔이 올라가주고 다시 돌아오시고요. 다시 이번엔 왼팔과 오른다리가 동시에 내려가면서 올라와 주시고, 이렇게 동적으로 대각선이 되게 움직여 주시는 거예요. 대각선이 되게 이렇게 움직여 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내려가고 같이 오른팔이 올라, 내려갈 땐 왼다리가, 그리고 오른팔이 오른팔과 왼다리와 이렇게 교차적으로 진행해 주시면 되십니다. 그래서 쭉 다리를 펴고 내려갈 수 있는 만큼 이렇게 쭉 가주시면 좋은데, 이때 주의하셔야 될 거는 허리가 이렇게 뜨이면 안 됩니다. 허리가 이렇게 뜨이지 않게 갈 수 있는 만큼만, 처음엔 이 정도씩만 가주셔도 되세요. 이렇게 처음에 허리가 뜨이지 않게끔, 그 다음에 익숙해지시면은 이 후방경사를 함으로써 허리를 쭉 누를 수 있을 만큼 가지게 되면은 쭉 내려가 주셔도 되세요. 팔도 쭉 크로스되게 진행을 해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시는데, 저는 몇 번, 몇 세트 라기보다 틈틈이 해줄 수 있는 만큼 해주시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사람마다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꼭 횟수를 말씀드리기보단 허리가 뜨이기 전까지만 진행해 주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네, 이렇게 진행을 해주시고, 그래서 이렇게 크로스되게 그래서 왼팔과 왼, 오른다리, 오른팔과 왼다리가 크로스되게 하복근에 힘이 들어가지게 이렇게 동적으로 움직여주면은 훨씬 더 동적 코어 운동에, 그리고 기능적으로 훨씬 더 몸이 건강해지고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네, 좋아요. 그래서 할 수 있는 만큼 진행해 주시고, 이것도 만약에 좀 쉽다, 쉽다 싶으시면은 이 상태에서 두 팔과 두 다리를 같이 가지게. 좋아요. 그래서 허리가 이렇게 뜨이면 안 돼요. 뜨이지 않게끔 잡아주신 상태에서, 코어를 잘 잡아주신 상태에서 쭉 갈 수 있는 만큼 갔다가 돌아오시고, 다시 쭉 갈 수 있는 만큼 갔다가 허리가 뜨이지 않을 만큼, 안 그러면 허리가 다칩니다. 쭉 갈 수 있는 만큼 갔다가 돌아와 주시고 다시. 좋아요.
네, 좋아요. 이런 식으로 해주셔도 되게 난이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데드버그를 진행하시다가 난이도가 너무 쉽다 싶으시면은 방금처럼 두 팔과 두 다리 같이 올렸다가 내렸다가 반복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데드버그에 대해서 오늘 소개를 시켜드려 봤는데요. 이 데드버그를 해주시면 난이도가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난이도가 좀 높은 운동을 바로 처음부터 해주시게 되면 허리가 다칠 수도 있으니까 난이도가 낮은 일 단계 코어 운동과 이 단계 코어 운동 또는 브릿지 운동도 있으니까 난이도가 나한테 맞게끔 해주셔야지 안 다치고 건강하게 오래 운동을 하실 수도 있고 오랫동안 일상생활을 잘 하실 수가 있어요. 내 몸 관리는 내가 무리할 필요 없이 내가 할 수 있고 쉬운 자세에서 오랫동안 반복해서 내 몸을 탄탄하게 쌓는 거지 무리한 운동을 한다고 해서 내가 건강해지는 건 아니니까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이상 운동가이더 물리치료사 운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